안녕하세요, 뻥태기TV입니다. <laughs> JYT? 자, 오늘 드디어 아이오닉이 가격표가 공개가 됐고, 정식 실계약, 그 다음에 판매 개시가 이제 19일부터 진행이 될 예정이고, 그 다음에 20일과 21일, 22일까지 유튜브 기자단, 뭐 블로거분들 전부 다 이제 시승식이 이루어질 예정인데, 일단은 지금 아이오닉 가격표가 공개가 되면서 제가 이 영상을 지금 찍고 있는데, 주행 가능 거리 때문에 아무래도 아이오닉이 지금 현재 말이 되게 많잖아요. 물론 이제 환경부 인증 주행 가능 거리는 그 정도가 나왔지만, 테슬라나 코나나 여태까지 나왔던 전기차들을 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실주행 가능 거리는 인증받은 부분보다는 더 많다. 그것만 제가 좀 강조를 좀 하고 싶었고, 일단은 옵션을 좀 보시면 옵션이 굉장히 많아요. 뭐 V2L도 원래 이거 다 알고 계시죠. 그 다음에 이제 미니 공기청정기, multi-tray. Multi-tray가 뭐냐면 이제 내비게이션 왼쪽에 보시면 수납함, 거치대, 이것도 판매를 하나? 예. <laughs> 그 다음에 실내 테이블. 실내 테이블이 이제 동승석에도 이제 글로브 박스를 열게 되면은 그 안에도 수납함이 있는 거. 그 다음에 220V 충전 케이블. 뒤에 트렁크를 열게 되면 이제 LED tail lamp, 네, LED 등. 그 다음에 에어매트, 차박을 할 때 푹신푹신하게 깔 수 있는. 그 다음에 이제 멀티 커튼, 프라이버시를 좀 중요시하는 분들은 이 유리를 다 전부 다 막을 수가 있는 커튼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캠핑 트렁크, 아이스박스처럼 들고 다니는. 그 다음에 캠핑 체어 의자고요. 그 다음에 H genuine 액세서리 커튼가 뭐냐면 차박하시는 분들 보시면 트렁크를 열어가지고 이제 어닝처럼 텐트를 치는 그런 방식이죠. 그리고 실내 V2L 같은 경우에는 보니까 선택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7국과 7국에 뭐가 있냐면은 현대자동차 2X 외장용품을 튜닝할 수 있는 곳, 그 다음에 이제 남양연구소 쪽에 출고센터를 이용해서 출고가 가능하다. 이제 실내 V2L을 사용하게 되면 아무래도 조금 기간이 좀 오래 걸리지 않을까 싶어요. 뭐 애프터마켓 전용 제품하고 이런 게 있는데 이건 솔직히 다 필요 없는 것 같고, 제가 봤을 때는요. Exclusive built-in cam 미적용되어 있는 차가 1회 충전 거리가 복합으로 429, 그 다음에 이륜구동 Exclusive 421, 그 다음에 롱레인지 프레스티지가 401 정도, 사륜구동 Exclusive가 390, 그 다음에 프레스티지가 370 그렇게 나와 있는데, 제가 실질적으로 한번 탑승을 해본 결과로서는 실주행 연비는 완전 다르다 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지금 이제 가격에 대해서 굉장히 말이 좀 많은데 옵션에 뭐가 들어가는지 그걸 좀 설명을 좀 드리면, convenience 디지털 키와 스마트폰 무선 충전, 하이패스 시스템, ECM 룸미러, 레인 센서 그렇게 들어가고요. 현대 스마트 센스라고 또 따로 있어요. 전방 추돌 방지 보조, 그 다음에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그 다음에 안전 하차 보조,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 고속도로 주행 보조, 그 다음에 컴포트 1은 이제 운전석 2way, 그 다음에 운전석 자체 메모리 시스템, 그 다음에 운전석 relaxation comfort 시트, 그 다음에 컴포트 2가 컴포트 1 옵션 그냥 그대로 들어가고 2열 전동 전좌석 메모리 시트, 그 다음에 2열 열선 시트 그렇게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컴포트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2열 전동 슬라이딩 시트, 그 다음에 전좌석 메모리 시트, 어드밴스드 후석 승객 알림, 뒷좌석 수동식 도어 커튼. 프레스티지 초이스 같은 경우는 full LED 헤드램프, garnish hidden lighting, 충전 표시등, LED 방향지시등, 메탈 페인트 범퍼 하단, 도어 사이드 판넬, 도어 사이드, 뭐 크롬 막 이렇게 있어요. 예. 이거는 지금 제가 봤을 땐 중요치 않습니다. 일단 색상표를 보시면 Black Pearl, Cyber Gray Metallic, 뭐 이렇게 많아. 예. 아무튼 Shooting Star Gray Matte, Atlas White, Gravity Gold Matte, Lucid Blue Pearl, Mystic Olive Green Pearl, Digital Tall Green Pearl. 일단 이 색깔이 이렇게 나오는데 아마 다들 아시겠지만 모든 차량 색상은 판매 추이에 따라서 빠르게 단종이 될 수도 있다. 그 점 참고하시면 됩니다. 일단은 스탠다드 기준점으로 Exclusive가 개별 서비스 적용해서 5천만 원입니다. 빌트인 캠, 뭐 보조 배터리가 뭐 한 60, 그 다음에 프레스티지 같은 경우에 5,400, Parking Assist, Comfort Plus, Solar Roof, Vision Roof, 디지털 사이드 미러 이렇게 있는데, 아무래도 제가 봤을 때는 Solar Roof를 선택하시는 분들이 많으신지는 잘 모르겠어요. Vision Roof를 선택을 많이 하실 것 같은데 Vision Roof 같은 경우는 65만원 정도, 디지털 사이드 미러가 130만원 정도 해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롱 레인지입니다. 세제 혜택을 적용 후에 4,980, 프레스티지 같은 경우에는 5,450, 다 집어넣고 하면은 6천만 원이 조금 안 되는 금액으로 지금 현재 책정을 한 거예요. 롱 레인지 같은 경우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은 가격표가 공개가 된 부분에 대해서 제가 관리하고 있는 아이오닉5 오너스 클럽 가입 많이 해주시고요. 같이 이제 놀 일만 남았습니다. 주행 가든 거리 때문에 굉장히 말도 많고 안 좋은 뉴스들이 굉장히 많이 떴잖아요. 지금 현재 울산에 굉장히 많은 조립을 해놓은 완성 차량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점 참고해 주시고요. 같이 놀고 즐기고 차량에 대해서 공유도 같이 하는 같이 모임을 좀 많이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이오닉 오너스 클럽 가입 많이 해주시고요. 들어가세요.